오늘은 여자아이 머리 자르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모델이 아니라 저는 가발로 보여드릴 건데요. 이 정도 가슴선, 그냥 보통 5세에서 7세 정도 그냥 계속 길었던 머리, 여자아이 머리를 컨셉으로 잡아보았어요. 보면 뒤에도 그냥 보통 그냥 막 기르면, 미용실 안 가고 기르면 그냥 보통 이렇게 약간 들쭉날쭉하게 해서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럴 경우에 깔끔하게 집에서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정중앙에 가운데 가르마를 기점으로 그대로 뒤에도 똑같이 가운데를 타서 앞으로 넘겨주세요. 모든 머리를 다 앞으로 넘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깨끗하게 빗질을 해서 앞쪽 어깨로 모아주세요. 이렇게 모으고 반대쪽도 모아주세요. 너무 정갈하고 정확하게 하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너무 정확하게 하려고 하면 일단은 아이 머리를 자르는 거잖아요. 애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또 이게 너무 오래 걸리다 보면 난리가 나요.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정교한 거는 아이가 얌전한 아이라면 일단은 잘라놓고 나중에 정교함을 채우는 게 좋고요. 길이를 설정을 해요. 어느 정도로 할 건지. 앞에 다 내려놓고 뒤에 보면 뒤에 이렇게 뒤에도 반 갈랐죠. 반 갈라서 다 앞으로 쏟아서 빗질을 했어요. 이 상태에서 길이 설정을 해서 보통 아이들은 묶기도 편하고 풀렀을 때 헤어밴드 해주기도 편한 길이가 한 쇄골 밑에 정도 길이에요. 그러면 엄마가 관리해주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손질하거나 묶거나 다 괜찮아요. 그러면 저는 쇄골 아래 부위 이 정도 어깨 라인 정도로 어깨 밑기장으로 설정을 해서 그냥 잘라주세요. 이렇게 손을 대고 그냥 잘라주세요. 일자로. 자를 때 손으로 너무 힘을 주시면 안 돼요. 힘을 주면은 특히 곱슬 모발 아이들 같은 경우는 힘줘서 잘랐다가 놓으면 위로 튕겨져서 올라가서 짧아지거든요. 그냥 이 손은 잡아 당기는 게 아니라 그냥 그대로 자르기 편하게 모발을 살짝만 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옆쪽으로 가볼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라인으로 잘라주시는데 너무 똑같이 맞춰서 자르려고 하다 보면은 한쪽이 되게 짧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약간 긴 것처럼 먼저 잘랐던 데보다 약간 길게 잘라주세요. 똑같이. 그리고 꼭 거울 앞에서 하셔야 돼요. 그래야 거울이 정확하게 대칭을 비교할 수 있기 때문에 거울 앞에서 이렇게 비교해보고 좀 길죠? 그러면 조금 조금씩 자르면서 맞춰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가끔 숱이 엄청 많고 곱슬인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모아놓고 한 번에 자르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는 숱가위가 있다고 하면 숱가위도 구하기가 쉽거든요. 요즘에는 올리브영 가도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숱가위로 전체적으로 숱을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셔도 되게 편해요. 그러면 어느 정도 라인이 맞죠? 그러면 뒤로 보내주세요. 뒤로 보내면 보이세요? 일자가 아니라 약간 라운드가 졌죠? 대신에 여기 튀어나오는 가운데 꼭지점이 있어요. 요것만 부드럽게 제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분무를 많이 하지 않거든요. 보통 머리를 완전히 적셔서 자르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거의 많이 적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적셔서 물이 많이 묻은 상태로 자르고 드라이를 해서 말리기만 했을 때는 형태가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집에서 혼자 자르실 경우에는 굉장히 실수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말라도 머리가 날아다니고 그래서 정돈이 안 돼서 자르기 어려우니까요. 살짝만 분무기로 약간만 자르기 편할 정도로 하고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 자를게요. 여기 밑에 할 때는 튀어나온 것만 없애주세요. 튀어나오는 걸 없애고 좀 멀리서 봐야 돼요. 가까이서 보면은 라인이 안 보여요. 멀리서 보니까 여기 라인이 더 긴 것 같네요. 그러면 손가락을 자꾸 손을 대고 자르면 손에 이렇게 당겨지는 텐션 때문에 자꾸 길이가 삐뚤어지거든요. 그래서 가지런하게 머리를 빗질을 해놓고 그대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때는 아이가 머리를 숙이거나 올리는 거에 따라서도 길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셔서 자르셔야 돼요.
근데 보통은 45도 정도 살짝 숙이고 자르는 게 제일 정확해요. 그러면 라인이 깔끔하게 정돈이 됐죠? 그러면 여기선 더 할 게 없어요. 그리고 층을 내는 레이어드 머리는 또 다른 경우인데요. 그거는 나중에 영상으로 또 올려드릴게요. 근데 아이들은 보통 층을 많이 내주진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관리하기가 어려워요. 특히 5세에서 7세는 엄마가 관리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자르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앞에도 정수리서부터 앞으로 다 빗질해주세요. 저희 딸은 머리 다 앞으로 이렇게 빗질하면 되게 좋아해요. 장난하는 줄 알고. 이렇게 앞에다 놓고 또 가지런하게 삐져나온 부분들 라인을 정돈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앞에도 라인이 어느 정도 맞았어요. 그런 다음에 한쪽 가르마에서 관자놀이 부분 한쪽 가르마를 타서 옆으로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혹시 또 삐져나오는 머리가 있으면 잘라주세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만약에 곱슬이 져 있는데 일자로 쭉 빗어서 맞추려고 하시면은 머리가 계속 비뚤어지거든요. 그냥 아이 모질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빗질해서 그냥 휘어지면 휘어지는 그대로 그 라인을 정돈해 주셔야 돼요. 맨날 매직으로 일자로 피고 다닐 거 아니면 어차피 일자로 당겨서 똑같이 맞추면 곱슬 때문에 튕겨 올라가서 다 삐뚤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쉽게 자르시면 돼요. 이렇게 동작이, 이 간단한 동작 몇 가지가 몇 번 하시다 보면 진짜 10분도 안 돼서 자를 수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삐져나오는 거 있으면 조금 잘라주고. 그리고 이 가발은 숱이 많은데요. 보통 5세에서 7세 아이들은 그렇게 숱이 많지 않아요. 특히 앞머리나 관자놀이 있는 데는 숱이 거의 모질도 가늘고 적기 때문에 훨씬 더 금방 자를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층이 없는 머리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빗어서 헤어밴드를 해주셔도 되고, 애들 양쪽으로 묶어주셔도 되고, 하나로 그냥 묶어주셔도 되고요. 아이들 발레 수업 갈 때는 위에서 올려서 똥머리 하기에도 괜찮아요. 이렇게 올려서 가발이라 좀 이렇게 올렸을 때도 자르고 나면 묶었을 때 모양이 어떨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이렇게 올려봐 드리는데 아까 층이 없다고 해도 이렇게 올려서 묶으면 이렇게 이쁘게 가늘게 쭉 빠져요. 애들 같은 경우 이렇게 묶어서 똥머리로 엄마가 집에서 묶어주셔도 되고요. 풀면 풀어서 헤어밴드. 지금까지 5세에서 7세 여자아이 머리 일자 긴 머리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혹시 영상이 유용하셨으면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